안녕하세요. 노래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용인 남사에 있는 수산나농원입니다. 수산나농원에 이 밖에 아름다운 꽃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부들레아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 아이고, 이 꽃에 무게가 있어서 이렇게 쓰러졌어요. 그리고 요 블루세이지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 이 아이는 부처꽃인가? 부처꽃이네요. 부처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 부처꽃도 2,500원. 부들레아도 2,500원 합니다. 이 부들레아도 2,500원. 바깥에 요 채송화, 또 사계소국도 2,000원씩 합니다. 킹푼에 있어서. 그리고 요 블루세이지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꽃이 피죠. 뭐 여러 가지 한입세이지, 체리세이지, 아주 많은 아이들이 있죠. 수국도 있고, 초화도 이렇게 빗속에서 그냥 꽃도 예쁘게 피워주고, 꽁의 비름도 있고, 꽁의 비름은 얼마나 하나 가격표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또 사르비아도 6,000원씩. 이쪽에 맨드라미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맨드라미도 6,000원. 또 꼬리풀도 중분에 있는 게 6,000원 합니다. 마편초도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일일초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죠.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데 2,500원씩 합니다. 일일초 2,500원. 또 요 페어리스타도 12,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죠. 중분에 있는데 12,000원씩. 또 요 저기 삭소롬도 이렇게 중분했습니다. 이렇게 아주 큽니다. 7,000원씩 합니다. 삭소롬도. 삭소롬 7,000원. 또 밀레니엄 벨 4,000원씩 합니다. 밀레니엄 벨 4,000원씩. 금호초 2,500원 합니다. 금호초도 요 씨가 떨어져서 저희 옥상에 여기저기 나더라고요. 아주 아름답고 예쁘게 꽃이 피더라고요. 그리고 요 풍로초, 요 아이 요 근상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요 아이는 15,000원씩 합니다. 근상은 가격이 나가죠. 그리고 요 추명국 중분에 있어요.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꽃대가 이제 가을이 되니까 가을이 머지않았죠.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어? 세상에.
요 아이들 기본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8,000원씩 합니다. 추명국. 추명국 아주 꽃도 예쁘고 멋있는 아이죠. 월동도 가능하죠. 저 요 아이 저기 화단에다 심어놨는데 올 겨울에 월동이 잘 되기를 <laughs> 바랍니다. 그리고 만데빌라 중분에 있는데 요 행깅으로 이렇게 해놨죠. 행깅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10,000원씩 합니다. 10,000원씩, 만데빌라 10,000원씩 합니다. 저희 집에도 요 만데빌라가 3개가 있어요. <laughs> 화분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 추명국 화분이 엄청 큽니다. 엄청 큰데 요 아이는 20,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꽃대도 많이 올라왔죠? 꽃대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20,000원 합니다.
여기.
2만원씩 합니다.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초설, 마삭줄. 이 아이 저희 화단 옥상에 엄청 크게 아주 대품으로 있죠. 봄에 너무 일찍 일어나 내놔가지고 냉해 입어가지고 고생을 많이 해서 잎이 다 떨어지고 그러더니 또 잎이 많이 나오고 아주 멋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 황금 마삭줄도 있죠. 황금 마삭줄도 있고 또 칼린 마삭줄도 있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옥상에서. 3,000원씩 합니다. 황금마삭. 황금마삭 3,000원. 또 초솔이 더 비싸네요. 초솔은 3,500원. 그리고 아까 바깥에는 꼬리풀이고 요 아이는 부산 꼬리풀이에요. 요 아이는 부산 꼬리풀인데 월동이 가능합니다. 부산 꼬리풀 3,000원 합니다. 저희 집에는 복래 꼬리풀이요. 저 바깥에 있는 게 복래 꼬리풀 같아요. 옥상 그 화단에서 몇 년째 월동을 하고 있는데 아주 잘 자라고 꽃도 예쁘게 잘 펴주고 <laughs> 아주 이쁘게 지금 꽃을 잔뜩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빨간 구절초, 이렇게 빨갛게 꽃이 피는데 이 아이 월동도 가능합니다. 월동도 가능하고 3,000원씩 합니다. 빨간색. 그리고 이 아이는 해변국화, 아주 화분이 엄청 큽니다. 아주 예쁜 빨간 화분에 이렇게 큰 아이가 25,000원 합니다. 해변국화. 그리고 삼색 병꽃. 저희 집에 아주 고목으로 된 아이가 있죠. 이렇게 꽃몽우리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올라오는데 이 아이 12,000원 합니다. 화분이 아주 큰 화분이 있어요. 12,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란타나가 노란색도 피고 핑크색도 피죠. 근데 이 아이는 가격표가 없습니다. 다른 데 있나? 가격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털머위 <laughs> 월동 가능하고 3,000원씩 합니다. 털머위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데 아주 색감이 아주 잎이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요 천사의 나팔, 천사의 나팔꽃, 엔젤 트럼펫, 요 아이 꽃에서 이렇게 열매가 열리네요. 요 아이도 시로 아마 발화가 되나 봐요. 근데 이렇게 열매가 열리는데 이쪽에도 있네요. 꽃 피고 그 꽃에서 열매가 이렇게 열리는데, 요 아이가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천사의 나팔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향 등골풀도 꽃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꽃이 예쁜데 2,500원 합니다. 2,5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페르시아 국화, 페르시아 국화인데 3,000원씩 합니다. 3,000원. 기본 풀분보다 약간 작아요. 근데 그냥 기본 풀분이라고 하죠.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오건국화, 오건국화도 노란 꽃이 아주 예뻐요. 그런데 이 아이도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세이지, 저희 옥상에 있죠. 블루세이지 꽃이 요 곁가지에서 요 올라온 요 꽃대에서 아주 꽃이 예쁘게 피더라고요. 이 곁가지에서 나오는 애들이 다 꽃몽우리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올라오죠. 그래서 요 아이들이 계속 피워주니까 아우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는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고려 담쟁이가 엄청 크게 아주 내려왔어요. 중분에 있는데 가격표가 없네요. 풀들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뽑아도 뽑아도 나오더라고요. <laughs> 가격표가 없네요. 가격이 한 6,000원, 7,000원 하겠죠? 중분에 있으니까. 그리고 요쪽에 고려담쟁이, 기본 풀분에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데, 이렇게 열매도 꽃 피었던 게 열매도 열렸죠. 맺혔죠. 2,500원 합니다. 고려담쟁이. 그리고 안젤로니아. 이쪽에 핑크 있고 이쪽에 흰색인데 안젤로니아 3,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중분인데 3,000원씩 하나?
중분인데 3,000원인가? 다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자니아 기본 풀분에 있는데 2,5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부틀레아도 아주 색감이 진한, 아주 진한 청퍼플이에요. 아주 예쁘죠? 저 요 아이 데려갔는데 엄청 풍성해졌습니다. <laughs> 요 아이 2,500원 하는데 곁가지에서 나온 아이들이 계속 이렇게 요 곁가지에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 이렇게 꽃망울이가 올라와서 계속 펴주더라고요. 2,500원짜리 데려가는데 지금 뭐 20,000원짜리도 넘게 커졌습니다. 꽃대도 계속 올라와서 꽃도 예쁘게 피워주고, 그리고 요 향 달맞이 꽃, 향 달맞이 꽃도 가격 중분에 있는데 가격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풍로초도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핑크색, 빨간색, 흰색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 3,000원씩 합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중분에 있는 요 아이들, 중분에 있는 아이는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 아이는. 저희 옥상에서도 <laughs> 저기 옥상 화단에 노지에 심어놨습니다. 근데 그 백산풍로초는 작년에 화단에 심어놨는데 꽃도 많이 피우고 또 씨도 제가 많이 받아놨습니다. <laughs> 아주 씨도 많이 맺혀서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laughs> 풍성하고. 그래서 씨도 많이 받아서 제가 파종도 하고 또 나눔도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 꼬리풀, 얘가 복래 꼬리풀 같아요. 복래 꼬리풀 중분에 있는데 8,000원 합니다. 8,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배롱나무, 제가 이쪽에 있는 배롱나무 데려갔어요. 중분에 있는 아이. 그런데 그렇게 크게 꽃도 많이 피우고 많이 커졌죠. <laughs> 그때 얘 10,000원인가 얼마인가 였었는데 또 누가 가격표를 뽑아갔네요. 지난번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이 꽃몽우리가 <laughs> 꽃 피면 엄청 예쁘죠. 이쪽에도 저희 집은 이제 엄청 많이 폈는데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꽃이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까실쑥부쟁이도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도 월동이 되고 아주 꽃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해변국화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그리고 청화쑥부쟁이 이렇게 꽃 피려고 꽃대가 올라오지요. 그리고 이쪽에는 꽃도 피었습니다. 6,000원씩 합니다. 요 무늬담쟁이도 이렇게 멋있게 큰 화분에다가 수영 이렇게 멋있게 잡았습니다. 밑에까지 늘어지게. 또 이쪽에도 있죠. 요 황금마삭줄도 이렇게 늘어지게 이렇게 해 놓으셨죠. 그리고 마가렛, 마가렛도 중분에 있는데 5,000원씩 합니다. 마가렛. 요즘에 이제 많이 미어질 시기죠. 이 마가렛이. 그리고 이쪽에 무니호프스 8,000원씩 합니다. 무니호프스 8,000원. 그리고 설란, 아주 꽃이 엄청 예쁘게 피는 아이죠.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설란. 아주 박도 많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풍로초가 많이 있죠. 이렇게 빨간색, 핑크색, 흰색, 얘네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그리고 보라사리도 중분에 있는데 15,000원씩 합니다. 보라사리.
그리고 요 호리우스 아주 꽃잎, 요 이파리가 꽃처럼 너무 아름답죠. 아주 진한 색으로 요 영상보다 더 아름답고 예뻐요. 이렇게 예쁘고 또 요 색도 있는데 얘 <laughs> 저 개인적으로는 요 아이보다 요 아이가 훨씬 예쁩니다. 얘네들 기본 풀분에 있는데 호리우스 3,000원씩 합니다. 3,000원. 또 히포테리 요 아이들 입장이 아주 예쁘죠. 중분에 있는데 6,000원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아주 그리고 요 아메리칸 블루 기본 풀분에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아메리칸 블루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죠. 그리고 이쪽에 아메리칸 블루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다른 데보다 가격이 착해요. <laughs> 다른 데 가격 보셨죠? 여기는 8,000원씩 합니다. 8,000원씩 합니다. 이 아메리칸 블루 8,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다른 데는 뭐 12,000원, 10,000원, 12,000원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8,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호리우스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합니다. 아, 이쪽에 있어갖고 호리우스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무늬청화국도 7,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7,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가고소행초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분홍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합니다. 이쪽은 분홍 3,000원. 그리고 이쪽에 <laughs> 삭소롬 이쪽에도 또 있죠. 7,000원씩 아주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중분에 있죠. 이 아이는 더 큰 분에 있는데 얼마씩 하나 모르겠네요. 가격이 아무래도 다르겠죠? 화분이 더 크니까. 그리고 스킨은 기본 풀분에 있어요. 기본 풀분에 있는데 엄청 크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스킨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랜디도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폴리폴라 유럽 제라늄, 이렇게 예쁘게 피죠. 이렇게 핑크색도 있고 10,000원씩 합니다.
이게 너무 이뻐. 그래서 라벤더가 어디 있었는데? 이 선생님, 우리 집에 라벤더 어디 있었죠?
라벤더 저쪽에 큰 아이들 저쪽에 있는데요. 랜디 제라늄 이렇게 중분보다도 큰 화분에 있어요. 얘네들 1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레위시아, 얘네들 아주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와요. <laughs> 레위시아, 얘네들 가격이 4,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솔 마삭줄 이렇게 행깅으로 해서 판매하시는데 가격표가
라벤더가 있을 때가 있다니까. 그러게 이게 계속 있는 게 아니야.
없습니다.
정말 지금 손님이 나가시니까 라벤더 없어요.
또 핫자스민도 이렇게 행깅으로 해 놓으셨는데 아주 8,000원씩 합니다. 8,000원씩. 그리고 무궁화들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얘네들은 14,000원인가? 그렇게 하던데, 14,000원씩 합니다. 14,000원씩. 그리고 이쪽에 행깅으로 해놓은 요 만데빌라 10,000원씩인가 이렇게 했었죠. 그리고 요 고피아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7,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자스민, 아유, 얘 이름이 또 얼른 생각이 안 납니다. 요 아이들 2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함박 자스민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꽃도 피워주려고 하죠. 얘네들은 함박 자스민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배풍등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중분에 있어요. 중분보다 훨씬 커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중분인데 얘보다 훨씬 커요. 근데 얘는 12,000원씩 합니다. 배풍등 12,000원씩 합니다.
이쪽에 칠레도 이렇게 예쁘게 꽃대가 계속 올라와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얘네들도 중분에 있는데 8,000원씩 합니다. 칠레. 아주. 그리고 요 꽃기린도 기본 풀분에 있는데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죠. 그리고 요 도라지, 꽃이 아주 예쁘게 핍니다. 핑크색도 있고 또 퍼플색도 있는데 어떤 게 핑크고 어떤 게 퍼플인지 잘 모르겠어요.
꽃 월동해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올라오죠. 도라지 3,000원씩 합니다. 꽃도라지. 그리고 이 아이는 까실쑥부쟁이 아까 보여드렸죠. 저쪽에서 3,000원씩 합니다.
얘는 월동되는 것 같은데, 사진을 보면 월동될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아이는 카멜레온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고 있는데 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는 포타리카도 2,000원씩 하는데 아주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그리고 이쪽에 샤프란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또 꽃을 피워주려고 합니다. 저번에 꽃이 펴서 아주 예쁘게 봤는데 이렇게 꽃이 졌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피워주려고 합니다. 얘네들은 중분보다 작고 기본 풀분보다 약간 커요. 근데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송엽국도 2,000원씩 합니다. 송엽국도 이렇게 잔잔하게 꽃이 계속 피워주죠. 얘네들도. 그리고 이쪽에 요 밀레니엄 벨 큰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깊고 큰 화분에 있는데 얘네들은 12,000원씩 합니다. 12,000원씩. 그리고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 아주 예쁘게 식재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얘네들도 가격이 다 다릅니다. 화분 가격이 있어서. 이 아이는 화분이 아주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 아이는 19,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물살이, 요 물살이는 월동도 잘 됩니다. 월동도 잘 되고 꽃도 아주 노랗게 진노랑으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요 도자기 화분까지 해서 24,000원 합니다. 이렇게 물살이 흰색에 가까운 미색 <laughs> 진노랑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은 그냥 풀분에 있는데 화분이 엄청 크죠. 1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뭐 정원수 많이 있습니다. 또 바위솔도 바깥에 많이 있고 오셔서 예쁜 아이들로 구매하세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